트럼프 일 기 시기에 취했던 여러가지 액션 중에서 몇 가지를 살펴보면 트럼프는 글로벌 악재를 유발해서 미국 국채 수요를 증가시켰습니다. 그리고 경기 둔화 압력을 만들어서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하도록 유도하는 방식이었고요. 지금 트럼프 이 기에서도 똑같이 쓰고 있지만 본인 마음대로 잘 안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파월 연준 의장 해임 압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방법들은 트럼프 일 기 시절에는 효과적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니 트럼프가 파월을 맹목적으로 비난하고 있고요. 파월이 형편없다. 기준금리를 삼 퍼센트포인트까지 더 내려야 된다. 지금 파월 때문에 미국의 손실이 너무 막대하다. 미국 손실은 모두 파월 탓이다. 이렇게 대놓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준 의장 파월은 고물가 저성장 위험 초래는 확실하기 때문에 통화정책 경로를 현재 변경하기에는 이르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는 연준 본부의 renovation 조사 예고까지 하면서 파월을 공식적으로 해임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파월을 해임시켜서 금리 인하를 시켜서 국채 금리를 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감세안 통과 이후에 잠시 브레이크 밟았던 트럼프가 다시 엑셀을 밟고 무분별한 관세 부과도 하고 있죠. 결국 현재 트럼프는 마음이 급합니다. 미국 정부의 하루 이자 비용만 삼십삼억 달러고요. 약 사조 오천억 원이고요. 미국 정부 예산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를 국채 이자로 지출하고 있습니다. 국방비를 추월했다고 말씀드렸었고요. 현재 사 퍼센트가 넘는 국채 금리 상황에서 장기물을 발행할 수 없고 결국 트럼프는 올해 만기가 도래하는 구조 달러를 모두 단기 국채로 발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단기 국채를 발행하고 그 다음에 금리 인하를 할 사람을 연준 의장으로 지명을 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일단 단기 국채 발행하면서 급한 불은 끄고 차기 연준 의장은 트럼프 말대로 움직일 사람을 세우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가서 장기채 발행을 하겠다는 겁니다. 결국 단기 국채 발행, 옐런 미 재무장관이 바이든 정부 막바지에 빚을 돌려막기 위해서 썼던 방법이고 이 방식을 공화당에서는 그 당시에 엄청 비난했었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따라하고 있는 겁니다. 중장기적으로 이런 단기 국채 발행은 자산 버블을 만들고 인플레이션 재반등 위험이 있습니다. 장기 금리를 억누르기 위해서 단기채 위주의 발행은 나중에 장기 금리를 상승시키는 부작용을 만들 수 있고요. 실제로 나중에 어떤 결과가 펼쳐질지는 현재 일어나는 수많은 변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는 자산 버블 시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